연산자이아파트 9월 매매 시세 및 매매 현황에 대해 알려드립니다. 8월은 각 평수의 매물들이 골고루 거래되었습니다. 8월의 거래 사례를 보시면 32평 기준 5억 후반입니다. 9월 현재 매매 시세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32평 판상형입니다. 거실, 안방, 작은 방이 모두 남향으로 있고 작은 방, 주방, 현관이 마주보고 있어 창문을 열었을 때 맞바람 치는 구조로 통풍이 잘 되고 환기가 잘 됩니다. 32평 판상형의 매매가는 5억 8천부터 있습니다. 판상형은 보시는 것처럼 101동, 106, 107, 108, 114동입니다. 32평 B타입은 거실과 안방이 남향입니다. 거실과 안방의 큰 남향창으로 햇살이 들어 밝고 따뜻합니다. 32평 B타입은 1층을 제외하면 5억 8천만 원부터 있습니다. 32평 B타입은 102, 103 105, 110, 111동의 앞부분입니다. 연산자이 32평 C타입은 거실이 두 방향으로 창이 나 있어 개방감이 좋고 거실이 넓어 거실 생활을 많이 하는 요즘 트렌드와 잘 맞습니다. 실입주 가능한 집들을 위주로 보면 5억 후반대 거래 가능합니다. 연산자이 32평 C타입은 102, 103 빼고 110, 111, 113동입니다. 각 동마다 장점이 있어 필요하신 조건을 충족하는 매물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연산자이 46평 매매시세 및 매매 현황입니다. 연산자이 46평 A타입의 매매호가는 8억부터 있습니다. 이 타입은 세대수가 귀한 타입입니다. 맨 앞동이어서 거실에서 황령산까지 보이는 뷰가 아주 시원합니다. 46평 B타입의 매매가는 6억 8천부터 7억 중반대까지 있습니다. 46평 B타입은 거실이 이면창이어서 거실의 개방감이 아주 좋습니다. 안방 옆에 서재방이 있어 활용도가 좋으며 방이 4개입니다. 연산자이 아파트는 모든 평형대가 각 방마다 붙박이장 있고 안방에는 드레스룸 있습니다. 46평 B타입은 104, 109, 112동입니다. 다른 단지에 비해 동간거리가 먼 것도 장점입니다. 50평은 거실 안방이 모두 남향으로 있고 거실은 이면창입니다. 타워형의 장점인 거실의 시원한 개방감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50평은 7억대부터 매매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50평은 방이 큼직해서 큰 방이 필요하신 분들에게는 딱인 구조입니다. 주방에 수납장이 있는데 가벽이라 요즘 새로 입주하시는 분들은 주방에 이 수납장을 철거하면서 개방감을 주는 시공을 하는 경향이 많습니다. 연산자이 50평은 보시는 것처럼 104동, 109, 112동입니다. 연산자이 60평의 매매 시세 및 매매 현황입니다. 60평은 안방 옆에 서재방을 합해 방이 4개입니다.
60평의 매매가는 8억대입니다. 리모델링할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리모델링된 집을 보시고 결정하셔도 좋겠습니다. 60평의 입구방에는 드레스룸 있어 활용도가 아주 높습니다. 60평은 116, 117, 118동입니다. 60평은 앞동이라 거실의 창밖view가 시원합니다. 61평은 판상형입니다. 61평은 거실, 안방, 작은 방 두 개 모두 남쪽으로 있고 맞은편에 작은 방 하나와 주방 현관이 있어 맞바람 부는 구조입니다. 연산자이 아파트에서 독립적인 방이 4개인 유일한 평수입니다. 61평은 115, 119동입니다. 연산자이 69평의 매매가는 9억 4천부터 있습니다. 최근에는 9억대로 거래가 이루어졌습니다. 69평의 시원한 배산 전망과 대형 평수에 대한 수요 덕분에 큰 평수임에도 거래는 간간히 이루어졌습니다. 대형 평수 찾으시는 분들의 연락을 기다립니다. 69평의 입구방과 작은 방은 독립적으로 활용하고 싶은 분들에게는 좋은 구조입니다. 69평은 116, 117, 118동입니다. 앞동이라 거실의 창밖 view가 시원하고 배산view와 장산 혹은 황령산까지 보이는 풍경입니다. 연산동에서 살기 좋은 아파트인 연산자이에 대해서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면 전화나 문자 주세요. 고객님의 성향과 조건에 맞는 집을 찾아드리기 위해 최선을 다하며 만족한 결과를 약속드립니다.